쥬디의 프리티걸 게임 상황극 아이돌 걸그룹 시즌 쓰리 일 부. 아, 힘들다. 이렇게 연습하면 뭐해. 이번 앨범도 차트 아웃인데. 이번 앨범은 기대했었는데 이번에도 무반응이야. 역시 우리 셋이 데뷔한 게 무리수였나? 연습생 때는 데뷔만 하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데뷔하니까 힘든 일이 더 많은 것 같아. 우리 이대로 묻히는 거 아니겠지? 그럼 음원 역주행할 수도 있고 열심히 하다 보면 우리한테도 분명 기회가 올 거야. 와, 매직걸스는 진짜 잘 나간다. 이번에 또 광고 찍었네. 매직걸스는 앨범 냈다 하면 실검 일 위에 차트 일 위잖아. 매직걸스는 돈 많이 벌어서 벌써 정산도 받았겠지? 음, 부럽다. 얘들아, 우리 비교 그만하고 연습하자. 내일 음방 있잖아. 알았어. 우리 쇼핑할까? 어디서? 러블리한 가격, 빠져드는 혜택. 쇼핑은 S마켓. 컷! 매직걸스 수고했어요. 이번 광고도 아주 잘 나올 것 같아. 정말요? 감사합니다. 얘들아, 오늘도 수고했어. 우리 내일 음방 트리플 크라운 스페셜 무대니까 연습실 가서 연습하자. 으, 트리플 크라운이라니. 이번 앨범도 잘 돼서 다행이야. 맞아. 다 팬들 덕분이지. 우리 조만간 역조공하자. 어때? 오, 좋아. 우리 팬들 좋아하겠다. <laughs> 아, 출근길 사진 찍히는 건 아직도 어색해. 나도. 리민이 안녕. 어? 오늘도 오셨네요? 매번 안 힘드세요? 힘들긴. 리민이 일 위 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할 거야. 오늘 방송도 힘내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분 엘리샤 혼마에서 우리 혼마로 갈아타고 진짜 열일하신다. 맞아. 방송 있을 때마다 매번 사진 예쁘게 찍어서 올려주시고 요즘엔 직캠도 올려주시더라. 맞아. 나도 봤어. 진짜 잘 찍어주셨더라. 우린 인기도 별로 없는데 정말 고마운 분이야. 매직걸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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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봐주세요. 어? 매직걸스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
여러분, 감사합니다.
와, 매직걸스 진짜 대단하다. 우리 이번에도 팬석 다 안 찼겠지? 어, 남은 팬석은 매직걸스 팬들로 다 채워졌을걸? 우리 다음 무대가 매직걸스잖아. 자, 다음 무대는 리민이의 무대입니다.
끝났다. 그래도 매직걸스 팬들이 같이 응원해줘서 우리 팬석 썰렁한 거 티 안 났다. 그치? 으, 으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. 이 부로 이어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